제가 세르지오 레오네 감독의 작품들은 많이 소장하고 있거든요. 어, 대표적인 마카로니 웨스턴 작품들이죠. 황야의 무법자, 뭐 속편, 석양의 무법자, 그 다음에 Once Upon a Time in the West, 석양의 갱들, 이렇게 세르지오 레오네 감독의 서부극들이죠. 마카로니 웨스턴이라고 명칭이 있는데, 이분 작품 중에 이제 대작으로 만든 영화가 Once Upon a Time in America, 천구백팔십사 년작이거든요. 제가 후기를 한번 올려봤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그 데보라나 누들스에 대한 향수가 되게 짙으신 것 같아요. 두 편으로 누들스의 방황기하고 데보라에 대한 추억, 어, 이렇게 두 편을 올려드렸는데, 어, 관심들을 많이 가지셔서 오늘 누들스의 유년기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렇게 정리해드리는 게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게, Once Upon a Time in America 이 작품이 상당히 원래 긴 작품이거든요. 원래 원작은 일곱 시간이 넘는다고 합니다. 저도 원작을 한 번도 못 봤는데, 예전에 우연찮게 그 영화 심의하는 분하고 술을 마신 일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자기가 이걸 일곱 시간짜리를 뭐 비디오 테이프로 가지고 있다고 자기 집에 와서 한번 보여준다고 그랬는데, 아, 그 뒤로 소식이 없어서 못 봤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디비디로 나온 거 있죠? 네, 이백이십구 분짜리 이거 가지고 있는데, 어, 이 영화가 이제 흥행에 성공하지 못한 게 원래 일곱 시간짜리가 원작이잖아요. 근데 미국 시장에서 이걸 상영할 때 그걸 뭐 두 시간 이십 분인가? 아, 이렇게 편집을 했답니다. 스토리가 일곱 시간이 넘는 작품을 두 시간 이십 분으로 편집하면은 이 작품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흥행에 실패한 것 같은데, 네, 여러분께서 Once Upon a Time in America 이 작품에 대한 향수가 짙으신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누들스의 유년기를 정리해봤습니다. 누들스의 순수한 첫사랑과 우정, 그리고 잔혹한 현실로의 추락, 이렇게 타이틀도 달아봤습니다. 뉴욕의 이렇게 낡고 허름한 뒷골목에서 소년 누들스가 술집 화장실 벽돌 구멍 틈새로 몰래 창고 안을 엿보잖아요. 발레 슈즈를 신은 데보라가 우아하게 발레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죠. 어, 열악한 현실 속에서 발레리나의 꿈을 키우는 이 데보라는 누들스한테 있어서는 아주 동경의 대상이고 또 숨길 수 없는 첫사랑입니다.
하지만 누들스는 이런 감정이 좀 서툴러요. 그래서 이렇게 숨죽여서 데보라가 춤추는 것을 훔쳐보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그러던 중에 누들스의 삶에는 이렇게 거칠고 대담한 소년 맥스가 끼어들죠. 이 두 사람은 주먹다짐 끝에 서로 인정하고 절친이 됩니다. 아, 그러고 나서 이 각다구대들 있죠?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작은 갱단을 만들어요. 이 어린애들이 갱단 만든 거죠. 이제 처음에는 구두 닦기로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사소한 절도, 뭐 어디 가서 사주받고 불 지르는 거, 뭐 이런 나쁜 짓들 하죠. 강도도 해서 푼돈을 모으다가 결국에는 이제 밀수에 가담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좋은 아이디어를 해요. 그래서 바다 속에서 밀수품을 건져오는 그걸 성공적으로 해가지고 아주 제법 큰 돈을 법니다. 어린아이들의 눈에는 그 돈이 굉장히 예, 컸으니까 성공의 증거였겠죠. 그 친구들끼리 그 돈을 허름한 비밀 금고에다가 넣어두고 빽빽하게 쌓인 지폐뭉치들을 이렇게 만져보면서 되게 자랑스러워하고 만족합니다. 그렇게 미래를 꿈꾸죠. 그런데 이 작은 성공은 그들한테 자신감을 주었지만 동시에 더 깊은 범죄의 수렁으로 발을 내딛게 합니다. 한번 그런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자꾸 돈이 보일 거 아닙니까? 뭐 산다는 게 그렇듯이 그들의 성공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동네 갱단과 이렇게 사소한 시비가 붙어서 그게 큰 싸움으로 번지죠. 그 과정에서 가장 어린 친구죠. 도미닉이 총에 맞아서 쓰러지는 그런 비극이 발생을 해요. 그런 어린 도미닉의 죽음을 보고 아, 누들스가 이성을 잃어버리죠. 그리고 도미닉을 죽인 그 범인인 그 벅시를 잔인하게 살해합니다. 결국 누들스는 소년원에 수감되고 이렇게 누들스의 유년기는 막을 내립니다.